이번 이야기는 옆나라 일본입니다. 일본 후쿠오카에 있는 어느 한 숙박시설이 이슈가 되었는데요. 무려 이 호텔의 1박 요금이 1달러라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1170원 정도 되는 돈이지요. 또 이상한 소리 하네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사실입니다. 우리가 일본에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목적으로 1박 이상 체류를 하게 되었을 때 숙박요금은 대체로 비싸지 아니할 수가 없죠. 실제로도 후쿠오카 지역의 숙박요금을 보면 1박에 최소 4만원대부터 10만원 선인데, 그런데 1박 요금이 1달러인 호텔이 존재하다니 주머니가 별로 없는 사람들에겐 엄청난 기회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료칸은 후쿠오카 텐진역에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특히 1박에 1달러, 엄청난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뭔가 하자가 있거나 뭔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값싼 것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1박에 1달러인데 단 조건이 붙습니다. 바로 유튜브 채널에서 자신의 모습을 생중계하는데 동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방에서 머무르는 동안 자신이 뭘 먹거나 컴퓨터를 하거나 TV를 보거나 자거나 하는 등의 모습을 유튜브로 생중계하는데 동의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만약 자신의 사생활을 포기해도 상관없다면 하룻밤 동안 방을 단 1달러만 내면 누구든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갈등되네요. 그렇다면 과연 1달러만 내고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찾아보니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영향력 있는 유명인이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이용하거나 호기심으로 이용하거나 아니면 진짜 돈을 아끼려는 평범한 사람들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료칸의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실제 예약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친절히 설명되어 있듯이 1달러의 낮은 가격에 1박이 제공되는 대신에 유튜브로 생중계된다고 합니다. 방을 보니 방 한 칸만 제공되고 화장실, 욕실은 없고 공용 화장실, 욕실을 이용해야 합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생중계되고 있는 만큼 방 안에서 알몸으로 빈둥거리지 말 것, 이것만 준수하면 싼 값에 1박을 제공한다고 하니 완전 이득 아닙니까? 또한 호텔도 역에서 걸어서 15분 거리면 돈이 엄청 굳습니다. 와, 기발하네요. 실제 이 료칸을 이용한 기자가 체험 사례를 올렸는데 방은 일반 료칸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화장실과 욕실은 공용이니 상관이 없고요. 다만 저 TV 옆에 있는 카메라가 신경 쓰이지만 돈만 굳을 수 있다면야 뭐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과연 뭘 먹거나 컴퓨터를 하거나 양치를 하거나 그대로 생중계됩니다. 와, 이거 완전 현대판 트루먼쇼 아닙니까? 아무튼 실제 이용자들의 후기는 해당 호텔의 유튜브 채널에서 볼 수 있는데 실제 1달러를 내고 사용자들의 동영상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잠깐 구경을 하면 진짜 이용자, 호기심에 이용한 관광객들 등 유쾌한 후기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2 minutes.
이 정도면 할만하지 않을까 합니다.
Probably sits for about 2 hours.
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낸 숙박시설의 주인장은 사실 이 호텔의 8호실이 가장 예약이 덜 된 방이라서 어떻게 하면 이 방에 머물 수 있을 것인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공실보다는 1달러라도 버는 게 좋다며 또한 사람들에게 평생 제공하지 못할 경험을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케팅의 일환이라고 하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사이트나 해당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1박을 묵을 수 있다면야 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후 3시가 체크인, 오전 11시가 체크아웃입니다. 아무튼 언젠가 이 호텔의 유튜브 생중계에 편집자인 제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후쿠오카를 방문하시게 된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4달러 보다 낮은 1달러가 끌립니다.